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어, 지금 케이비에스 스타트업 크리에이터로 활동도 하고요. 뭐 타로 상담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장웅상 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또 이 기다리는이라는 시집을 쓰신 이중환 어, 시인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좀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한 몇 가지 제가 좀 질문을 좀 드릴게요. 처음 이렇게 시를 쓰게 되고 시에 관심이 있게 되신 어떤 계기는 어떤 것이 있으실까요?
아, 그거는 저, 어, 어, 중학교 때인 것 같은데요.
음, 예,
그, 우리 학교가 아니고, 그 내가 이웃에 사는 그, 다른 학, 중학교에 다니는 그 학, 학예, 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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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예지라 그러나?
음, 예,
뭐라고, 네, 학예지에 그 시, 시- 실린 시를 보고, 내용도 뭐 뭔지는 모르지만은 아, 그 이게 어떻게 이렇게 쓸 수 있을까 싶은 그런 아, 그 참 좋다 싶은 그런 충동을 느꼈습니다.
예, 마, 예, 하기도 맞습니다. 하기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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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 나도 어떻게 그 어, 이런 시를 쓰면 쓸 수 있으면 좋겠다 싶은 이런 그게 예, 제 생, 어, 머릿속에 잠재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뭐 오랜 직장 생활을 하는 동안에는 뭐 잊고 지내다가 퇴직 후에 이 그쪽으로 한번 해볼까 싶어서 방송통신대 국문학과에도 들어가서 공부도 하고 해가지고 이제 습작을 여러 차례, 처음에는 뭐 시가 어떻게 쓰는 것이 시인지도 모르고 뭐 이렇게 끌적끌적해서 남한테 보여주면은 이렇게 쓰는 게 아니다 뭐 이래 충고도 해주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좀 시다운 시로 발전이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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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이제 하시다가 이제 특히 지연희 교수님 그의 어떤 지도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시집을 내셨지 않습니까?
예.
그 시집이 나온 연도가 기다리는 이라는 시집을 내셨, 이천이십, 지금, 아, 아, 그럼 지금부터 한 이, 년 이 개월 정도 전에 내셨네요.
예, 이천이십 년도죠. 이천이십 년 유월 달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그 기다리는이라는 시의 뭐, 뭐, 기억은 안 나시더라도 전체 시 내용은 그 시가 어떤 내용으로 이렇게 썼는지 그, 참, 예,
아, 기다리는 것은 이제, 에, 봄을 기다리는 그런 의미인데요.
음, 음, 음,
봄을 기다리는 것이 뭐, 어, 어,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그것과 뭐 이게 비유를 해서 그 이제 봄이 이제 뭐 천, 천천히 오는데 뭐 앞마당에 햇빛 들더니 매화 피었다 뭐 이런 식으로 처음에 시작이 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대추나무에 걸린 봄 졸고 있다, 이거 이런 이, 이 얘기를 넣은 거는 제가 어, 시골 집에 그 대추나무가 큰 대추나무가 어릴 때부터 있었는데 그 다른 다른 초목들은 다 뭐 잎이 피고 다 이런데도 대추나무는 가장 늦게 이 저 봄 소식을 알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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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어, 그 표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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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대추나무에 걸린 봄 졸고 있다고 이렇게 표현을 했죠.
음, 예, 아주 표현이 멋지네.
예, 예, 예,
활유법이라고 하잖아요. 대추나무에 걸린 사물을 이렇게 사람처럼 표현하는 활유법이라고 하는데 그 표현이 아주 멋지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기다리는이라는 시를 보면 어, 그 시의 이제 전반적인 전체적인 스타일이 특히 이제 지연희 교수님이 시평을 해주셨는데 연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서 저도 좀 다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니까 정말 그 연시의 내용이 좀 많더라고요.
아,
그 연시를 어떤 쓰시게 된 계기하고 그러면 그 연시의 어떤 대상이 그냥 어떤 그냥 마음속의 어떤 그 대상으로 쓰신 건지 그런 대답을 좀 해주세요.
뭐, 그거는 딱 부러지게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은, 그, 저는 뭐, 이, 좀 젊을 때 연애도 한번 제대로 못했습니다.
음, 네, 아, 예, 예. 음. 아, 그러세요.
예, 그리고 뭐, 결혼도, 어, 저 중매로 결혼을 했는데요.
어, 아, 중요를 하셨구나.
근데 이제 그, 그런 어떤 대상을 이렇게 두고, 이런, 그거를 생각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그런 시가 자꾸 나오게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자꾸 이제 그쪽으로 발전이 돼 가지고 그 지연희 교수님이 말씀하셨듯이 연시가 주종을 이루는 이런 시집이 되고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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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예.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러면 이제, 이제 그 일 집이 끝나고 지금 이제 또 앞으로 이제 이 집을 또 계획을 하고 계신데, 최근에 그 쓰신 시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스마트폰에 이렇게 좀 저장해 두신 그 혹시 시가 뭐 있으시면 하나 뭐 소개해 주시면,
글쎄요. 제가 찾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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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번 찾아보시고 없으시면 말고요. 그래서 그런 그 시의 세계가 지금 일 집과 이제 이 집이 이제 또, 어, 이제 올해 연말이나 내년경에 지금 이제 시집을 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신다고 하시, 예, 음, 야, 예.
예, 지금 칠십 편 가까운 시를 저, 저 보관하고 있는데요.
아우, 대단, 대단, 대단하십니다.
뭐, 빠르면 금년 내로 낼 수 있을 것 같고, 아, 늦어도 내년 초에는 제이 시집을 낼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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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야, 이, 그, 예, 이제 찾으시면서 좀 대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제이 시집은 일 시집인 기다리는과 약간은 좀 다른 어떤 스타일이 좀 있으신지, 그걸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저, 제 첫 시집이 연시를 주종을 이루고 있다고 이런 의식이 들어서 조금 방향을 달리해서 뭐 써볼까 싶어가지고, 어, 여러, 저, 그 대, 대상으로 이렇게 쓴 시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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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음, 어, 그러시군요. 그러니까 이제 사물의 어떤 생명을 불어넣어서 이렇게 이제 나의 관점 이런 걸 아마 쓰시려고 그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나에게 그러면 하나 또 질문을 드릴게요. 나에게 시란 무엇이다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까?
아, 시는 뭐라고 말한다기보다도 창작하는데 어떤 그 희열을 느끼는 그런 것으로 시, 시를 자꾸 쓰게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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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음, 음, 그렇죠. 나에게 신은 희열이다 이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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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렇죠. 정말 어떻게 보면 아르키메데스가 순금의 원리를 이제 발견했을 때 유레카라고 이야기하는 거 그런 것도 있고 그러면 그 우리 이제 그 결혼식 때 저기 아드님 결혼식 때 저도 이제 가봤는데 그때 또 아드님 결혼식 때 또 시도 하나 낭송을 그래 혹시 그 시는 찾기 힘드신가요?
예, 예, 했죠. 예.
그 시도.
그 시가 글쎄,
아, 그래, 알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그 여러 시들이 참 저는 이게 들으면서 너무나 좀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단 이번 인터뷰는 여기서 하고 또 다음 인터뷰에서 제가 또 한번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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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거는 뭐 그 다음 인터뷰에서 한번 하는 걸로 하죠.
예, 가만히 있어서 한번 저, 제가 최근에 시를 찾고 있는 중인데 한번 차, 찾으면은,
예, 일단 여기서는 끊고요. 여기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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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 예, 예, 그러셔요.
아니, 한, 한번 조금만 더 한번 찾아보죠. 예, 예, 이왕 시작했으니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하여튼 이렇게 시를 쓰시, 끊임없이 이렇게 시를 쓰신다는 것은 결국은 나의 어떤 뇌세포의 발달을 상당히 촉진시키는 하나의 음, 멋진 그런 활동 같아요.
예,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예, 예, 예,
저도 이제 일주일에 한 편 정도씩은 이제 시를 좀 이제 쓰고 있는데 참 시를 쓴다는 게 참 그 어떤 수필을 쓰는 것과는 또 다른 어떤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수필은 그냥 내 생각을 쭉 이렇게 나열해서 쓰면 되는데 이 시라고 하는 것은 내 생각을 나열하면 그건 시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함축과 또 필요하지 않는 말들은 이렇게 생략을 하는 게 또 시의 그 특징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것들을 이렇게 시 속에다가 이렇게 잘 녹아내고 특히 이제 비유와 상징, 그렇죠.
가, 감성, 뭐 이런 거를 이제, 예,
그렇죠. 감성이나 상징 이런 것들을 이렇게 시 속에 넣는 것이 정말 쉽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식물교도소라는 시집을 이렇게 냈는데, 예, 그 저도 이제 냈습니다.
그
그래서 시를 쓴다는 것은 참 이렇게
시를 뭐 쓴다는 것이 뭐 좀 신경 쓰이고 고통스럽기도 하지만은 어, 완, 뭐 써놓고 보면은 아, 그래도 뭐 하나 해냈구나 이러한 그런 뭐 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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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결과물에 대한 뭐 기쁨이라 그럴까 이런 생각이 들, 듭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 백 킬로미터 그 군대에 있을 때 행군하면 정말 처음에는 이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막 올라가고 막 정말 힘들어서 야, 막 중간에 포기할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나중에 이제 그걸 끝마치고 부대로 들어올 때 또 이제 막 그 군악대들이 군가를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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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런 것들이 참 그 만족스러웠거든요.
아, 이렇게 깊이 안 들어가 있을 텐데 이거 어떻게 뭐 찾기가.
그러니까 일단은 우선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인터뷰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